오늘의 결론 한 줄 요약, 역시 오닐, 라이언, 미너비니 God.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여러분들은 돈을 벌고 싶으면 이 팩터를 꼭 알아야 합니다. 퀀터스에서 이번에 새로운 팩터가 15개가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그 팩터들을 다 분석을 해봤습니다. 수급, 거래량, 성장 팩터, 이런 팩터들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요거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일단 팩터라는 거는요, 우리가 10분위 분석을 돌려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팩터로 이제 한국에 있는 모든 주식들의 순위를 매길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상위 10% 기업들의 수익은 얼마나 났고 하위 10% 기업은 수익이 얼마나 났나, 이거를 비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요번 지표들 중에 순이익 가속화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당연히 우리는 상식적으로 순이익이 성장하면 그게 좋은 기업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성장률의 증가라고 오닐, 라이언, 미너비니, 그러니까 세 명의 투자의 신이 똑같은 거를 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예를 들면 전전분기에 순이익이 20% 증가를 했다. 근데 전분기에는 30% 증가를 했다. 그러면은 이 증가율이 더 커진 거잖아요. 이거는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은 순이익의 성장이 가속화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플러스 20, 플러스 30, 플러스 40 이런 게 좋은 거죠. 자, 그런데 전전분기 40% 증가를 했는데 전분기에는 20%밖에 증가를 안 했다. 이거는 성장률이 둔화가 되는 겁니다. 일단 성장한 거는 굉장히 좋은데 그 전에 40 성장했다가 지금 20 성장했으면 그거는 안 좋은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오닐, 라이언, 미너비니는 이런 식으로 성장률 자체가 쫙 올라가는 이런 기업들을 사라라는 겁니다. 네, 역시 이거는 신의 지표더라고요. 한국에서 매우 잘 먹힙니다. 딱 보니까 이건 추가 연구가 필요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순이익 가속화, YOY 가속화거든요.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 하면은 YOY 그 성장률은 그러니까 지금 분기랑 1년 전 동분기랑 순이익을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그거를 비교를 하고 그리고 그걸 한 분기 전으로 넘어가가지고 또 성장률을 비교를 하는데 어쨌든 그 성장률이 증가했다. 그러면 좋은 거예요. 역시 이 지표가 좋습니다. 1분위. 그러니까 순이익 가속화 상위 10% 기업은 연복리 28%를 벌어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순이익 가속화 하위 10% 기업은 연복리 11%밖에 못 벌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6대 사회학 필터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적자 기업 관리 종목 이런 거는 미리 이미 다 뺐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QOQ 순이익 가속화거든요. QOQ 순이익 그 성장률은 뭐냐 하면은 지금 분기랑 바로 전 분기를 비교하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성장률을 이제 비교해가지고 그 QOQ 성장률이 올랐냐 안 올랐냐 이런 걸 보는 거고요.
네, 요 QOQ는 YOY보다 아무래도 좀 안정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 YOY 순이익 성장률 지표, 이 지표가 좋은 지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다른 성장 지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뭐냐 하면은 현금 흐름 성장률 지표거든요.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전년 동기 대비 몇 퍼센트 올랐나 이거를 본 다음에 상위 10%, 하위 10%를 구분하는 건데요. 상위 10%, 상위 20% 기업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뜬금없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라고 할 수가 있는데, 네, 제가 보기에는요, 8분위, 9분위, 10분위는 현금 흐름 성장률을 측정할 수 없는 기업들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냥 그 이제 가나다 순으로 8분위, 9분위, 10분위가 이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현금 흐름 지표가 없는 그런 그 기업들이 좀 있거든요. 아니면은 둘 다 뭐 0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있거든요. 이런 기업들이 여기 있어서 사실 이거는 지워버리셔도 될 것 같고요. 1분위부터 7분위까지 보시면은 현금 흐름이 많이 성장하는 그런 기업들이 수익이 좋더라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뭐냐? 이거는 차입금 성장률이에요. 차입금 성장률은 보시면은 차입금이 크게 줄어드는 기업들이 수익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차입금 성장이 높다고 해가지고 주식이 망하나 뭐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차입금이 많이 성장하는 건 크게 상관이 없는데 차입금이 줄어드는 기업, 그런 기업들은 굉장히 좋다, 주식 수익이 좋다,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수급을 한번 보면요. 관심 많으셨을 텐데 수급은 day trading, swing trading, 그러니까 단타를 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특히 기관이 많이 매수했다든지 외국인이 많이 매수했다든지 이런 기업들은 뭐 1일에서 5일 텀을 보면은 많이 뛴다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우리가 월별 rebalancing을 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최근 한 달 동안에 외국인이나 기관이 이제 많이 산 기업을 따라 사가지고 또 한 달 버티자, 이런 게 이제 월별 rebalancing이잖아요. 그거는 해봤는데 꽝이었습니다. 이제 이게 외국인 수급이고 이게 기관 수급이거든요. 보시다시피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 한 달 동안에 많이 산 상위 10% 기업을 샀다라고 하면은 수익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파는 기업을 사는 건 좋았나 뭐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다 그저 그랬거든요. 자, 뭐 어떤 기업들이 베스트인가? 5분위와 6분위 기업들이 좋았는데 이거는 이제 뭐냐 하면은, 자, 이쪽 기업은요 외국인이 많이 산 기업이고 이쪽 기업은 외국인이 많이 판 기업이잖아요. 반대로 이쪽은 기관이 많이 산 기업이고 이쪽이 기관이 많이 판 기업인데, 자, 이 기업들은 전반적으로 외국인이 관심 없는 기업, 사지도 파지도 않은 기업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은 기관이 관심이 없는 기업들이죠. 사지도 팔지도 않는 기업들이거든요. 얘네들이 아이러니하게 수익률이 제일 높습니다. 제가 보기에 얘네들이 아무도 관심 없는 소형주일 것 같아요. 그죠? 한마디로 기관과 외국인들이 관심 없는 소형주들이 이 중에서 제일 많이 올랐다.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 한 달 동안에 많이 매수한 기업들 좋았다 나빴다? 안 좋았다 이겁니다. 그냥 얘네들이 안 건드리는 관심 없는 기업들이 수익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이거는 외국인 플러스 기관 콤보 수급이네. 그러니까 이쪽이 외국인과 기관이 합쳐가지고 많이 산 그 상위 10% 기업이고 여기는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판 기업들이죠. 그래도 굳이 보면은 판 기업이 산 기업보다 더 좋았고요. 여기는 외국인과 기관이 관심 없는 기업들이겠죠. 그죠? 얘네들이 수익이 제일 좋았습니다.
이거는 기관 수급이 아니라 개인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이 개인이거든요. 개인이거든요. 당연히 개인이 많이 산 기업들은 망했고요. 뭐 당연 그건 정석이고, 역시 개인이 관심 없었던 기업들이 수익이 제일 좋았고요. 그 개인들이 사고 팔지도 않은 그런 관심 없는 기업들이 수익이 좋았고, 개인들이 파는 기업들은 그나마 사는 기업들보다는 나았습니다. 이게 기관 수급을 주체로 나눠가지고 다시 한번 backtest를 해볼 거예요. 사실 이 기관이라는 게 뭐 금융, 사모펀드, 연기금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세분화해가지고 저희가 또 한번 backtest를 해볼 겁니다. 거래 대금 회전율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이제 이쪽에 있는 기업들은요, 거래량이 이제 별로 없는 기업들이고요. 시가총액 대비 이쪽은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뭐 거래량이 작거나, 그러니까 완전히 작은 기업은 별로 안 좋다. 근데 거래량이 그럭저럭 나오는 기업들은 수익이 뭐 그럭저럭 괜찮았다라는 건데, 근데 거래량이 이제 아예 너무 많은 기업들, 정말 투기성 자본이 많이 몰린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죠. 거래량이 많으니까 그런 기업들은 굉장히 안 좋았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거래가 없는 친구들도 별로고 거래량이 엄청 높은 친구들도 별로였고요. 그냥 너무 관심이나 무관심이 많은 기업들은 별로인 것 같아요. 자, 요약을 하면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고요. 특히 수익 가속화 지표, 이거를 좀 더 많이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전체 주식으로 했는데 소형주는 어떤가, 대형주는 어떤가, 미국은 어떤가, 미국 대형주에서도 먹히는 것인가, 그리고 value 지표와 합치면 왠지 시너지가 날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어닝이 가속화되고 있는데 근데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 이런 기업들, 그리고 이제 어떤 종목들이 주로 걸리는가, 이런 것도 좀 궁금해요. 이게 주로 대형주가 소형주가 이런 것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가 순이익만 봤는데 매출, 매출총익, 영업이익도 가속화 지표를 저희가 도입을 할 겁니다. 왜냐면 이 지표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왜냐면 사실 논리적으로 생각해봐도 성장한다는 건 중요한데 그 성장이 심지어 점점 더 커지고 있어. 이렇게 사실 베스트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수급 팩터는 별로였다. 그 외국인 기관 그리고 개인이 별로 관심 없는 기업들이 오히려 장기 수익률이 최고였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너무 많은 투기 종목은 피하는 것이 좋다. 네. 그리고 현금 흐름이 늘어나는 기업은 좋고 차입금이 줄어드는 기업이 좋습니다. 오늘의 결론 한 줄 요약, 역시 오닐, 라이언, 미너비니 갓 신입니다. 역시 주식의 신들이 추천하는 지표가 이 바로 수익 가속화 지표인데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퀀터스 대표한테 알려가지고 이 지표를 요번에 갖다 넣은 겁니다. 잘 통합니다. 수익 가속화 지표. 조만간 전략들이 척척 나오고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 대단히 유익했죠? 네, 누구나 인정을 할 겁니다. 동의하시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0만 뚫었으니 이제 30만 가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할러님들. 요즘 장에 그린라이트가 켜졌습니다. 우호. 이런 흐름 덕에 11월, 4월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제 채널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었어요. 20만 돌파하고 있습니다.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올해에는 제가 두 팔 걷고 나서서 부자되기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부자되기 프로젝트는 그동안 제가 구축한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진짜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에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매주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온라인으로 할 때도 있고 오프라인으로 할 때도 있는데 거기서 여러분들의 자산 배분 그리고 전략을 보면서 검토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장 피드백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갖다 주시는 포트폴리오는 전략이 오히려 너무 탄탄해가지고 제가 놀랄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전략이 많이 공유돼야 한다는 마음에 제가 이제 공식 소통방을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전략을 공유하고 피드백을 드리고 있어요. 텔레그램 방 같은 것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다 벤치마킹을 하시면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좀 너무 어렵다, 좀 기초적인 자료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본 개념 강의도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따라오셨으면 합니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오고 있는 상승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를 놓치시지 않도록 옆에서 케어드리면서 부자가 되는 길을 함께 가고자 합니다. 이번 기수는 소수의 분들을 추가로 초대드리고 마감할 것 같아요. 저와 함께 하시며 팩폭과 끈질긴 피드백을 받고 싶은 분들은 부자되기 프로젝트에서 만나시죠. 예!